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차입니다. 늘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과 공감되는 영상을 제작해 드립니다. 자, 오늘은 종합소득세 신고편 만들어 드릴게요. 작년에 제 영상을 보고 종합소득세를 신고하셨던 분들이라면 5분만 투자해 주세요. 자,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일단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오시고요. 홈택스 클릭하신 후에 신고 납부 종합소득세 눌러줍니다. 들어오시면 자, 항목들이 여러 개가 뜨는데 다른 거 만지실 필요는 없고요. 정기신고 항목을 클릭하셔야 되거든요. 접속자 수가 다소 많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정기신고 항목이라고 보이죠? 정기신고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데이터를 불러옵니다. 그리고 납세자 번호랑 제 개인 데이터를 불러오기 때문에 요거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 납세자 번호에 여기 주민번호 있고 띵띵띵 있습니다. 조회 버튼 눌러주시거나 아니면은 신고서 불러오기, 지금 신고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내용이 없겠죠. 제가 오늘 신고를 안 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조회를 눌러줍니다. 신규로 입력할까요? Yes 클릭해 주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아래 항목에 제가 작년에 카카오 수익하고 그 다음에 로지 수익 내역 여기 쭉 나옵니다. 다른 거 건드릴 필요 없고요. 여기에 이제 제 휴대폰 번호 010-4255-9444 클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메일, 요거 제 이메일, 죄송합니다. 그리고 직접 입력란에 제 네이버 이메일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동의합니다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디 은행에 받으실 건지 본인 계좌의 은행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신용에 문제가 있거나 그러신 분들은 직접 수령하시면 되고요. 직접 수령 클릭해 가지고요. 저는 봅시다. 기업은행 사용하고 있거든요. 기업은행 땡땡땡 땡땡땡땡 이렇게 입력하신 후에 신고서 제출하기 누르시면 끝! 자, 이번엔 휴대폰으로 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넘어갈게요. 휴대폰으로 로그인 하시고요. 로그인 할 때는 카카오로 본인 인증하신 다음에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신고 납부 클릭. 자, 그럼 넘어갑니다. 여기 보시면 종합소득세 클릭, 그 다음에 종합소득세 모두 채움신고 정기신고 클릭 넘어가시고요. 여기 보시면 내용 나와 있죠. 제 이름이랑 뭐 이것저것 개인정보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서 조회 버튼 클릭, 신규 입력하시겠습니까? 확인. 자, 그러면 저는 아까 전에 한번 눌렀기 때문에 여기 내용이 그대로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처음 오늘 제 영상을 보고 처음 하시는 분들은 팝업 창이 뜰 겁니다. 그래서 yes 누른 다음에 확인하시면 되고요. 다른 건 뭐 건드릴 거 아무것도 없고요. 본인 전화번호, 그 다음에 이메일 주소, 그 다음에 맨 밑으로 내려보시면 제출하였습니다. 동의하시고 어디 은행으로 받으실 건지 은행 찍으신 다음에 계좌번호 입력하고 신고서 제출하기 하시면 끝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혹시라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종합소득세 신고하는 영상 제가 작년에 올려놨던 내용이 있거든요. 그 영상 제가 고정 댓글로 찍어 드릴 테니까 클릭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략 한 20분 이상짜리 영상 되는 거다 보니까 차근차근 보시면서 하시면 누구나 아주 간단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단 휴대폰이 본인 명의여야지만 확인이 가능하고요. 만에 하나 휴대폰이 본인 명의가 아니거나 하시는 분들은 직접 세무서 방문하시거나 아니면은 콜센터 전화하셔가지고 본인이 동의한다고 하시면 자동으로 되실 거고요. 혹시 신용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현금 수령 가능합니다. 우체국에서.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직접 방문하시거나 아니면은 콜센터 연결하셔가지고 본인이 동의하시면 현금 수령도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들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안녕히 계세요.